9월 25일 목요일 서밋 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 7절, 신약 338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중보기도와 여성의 덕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아는 목회자로서 기도로 사역하고 남자와 여자의 역할을 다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든 성도인 남자와 여자 모든 사람은 부족한 존재입니다. 구원을 받은 것, 부름을 받은 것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에서부터 시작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필요보다 하나님의 필요를 알고 그분이 함께 하시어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도록 중보기도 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사역입니다. 중보해 주시기를 구하는 나 자신이 먼저 신분을 회복함으로 신앙과 삶이 회복되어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분명한 개인의 역할, 하나님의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가 나와 우리를 넘어 모든 사람을 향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1절에서 4절, 교회와 현장 목회자의 사역은 디모데전서 1장 바른 교훈인 말씀이요. 오늘 2장에 나오는 기도입니다. 기도 사역은 나의 지도를 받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지도를 받도록 나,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중보 기도가 필요한 사람은 나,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곳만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그리고 7절 이방인까지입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구원의 대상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선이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을 알고 실제해야 하는 것이 목회자, 전도자입니다. 듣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이 되어 중간에 포기하는 게 아닌 중보자 되신 그분이 주인으로 끝까지 중보를 구해야 합니다. 그 시간에 보좌와 시공간을 초월하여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걱정과 근심을 누리지 말고 중보가 필요한 현장을 보고 혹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나 자신을 두고 먼저 기도하는 축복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 지도자, 이방인 모두를 두고 복음 개인화 공동체와 세계 복음화를 위해 기도로 사역할 것을 결단하길 먼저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5절에서 7절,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는 죄 문제를 이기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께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사람의 열심과 노력, 물질과 성공은 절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할 수 없습니다. 죄인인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드리시고 구원의 문을 여셨습니다. 이 사실을 전한 자로 바울의 인생을 전적으로 주권 아래 책임지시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신분, 신앙, 삶을 회복하여 또 다른 바울 자신과 같은 한 사람, 디모데를 붙이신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의 이유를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으로부터 찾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나의 과거, 실패, 인생의 달란트를 가지고 중보자가 필요한 한 사람을 찾는 절대 주권 누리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살리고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시스템입니다. 8절에서 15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남자와 여자 모두가 상호 보완적인 역할로 삶을 살고 예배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남자는 분노와 다툼을 버리고 기도하는 삶, 하나님 앞에 서라고 말합니다. 여자는 정숙함과 순종, 배움을 말합니다. 여자든 남자든 사람인 이상 예배하는 삶을 사는데 가로막고 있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것을 먼저 제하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에게 주어진 시스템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서로를 살리는 돕는 배필입니다.
이것이 가정만이 아니라 모든 현장에 적용됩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처럼 사람의 기능을 바르게 하지 못하면 반드시 삶은 무너지게 됩니다. 미래까지 남겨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질 때 예배하는 삶이 회복되어 올바르게 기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올바로 기능하고 역할할 수 있도록 서로의 역할을 함께해야 합니다. 한 사람이 불신앙할 때 함께 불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으로서 함께해야 합니다. 믿음 가진 한 사람인 남자와 여자 모두는 서로를 살리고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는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예배자의 삶, 전도자의 삶을 지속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 근본 시스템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하나님의 절대를 앞세워 모든 현장을 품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절대를 우리가 가지고 모든 사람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자로 서도록 끝까지 우리의 사역을 믿음으로 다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